Not used to stick around, definitely not for too long. But boy, you got me hooked and made me wanna write this song. That all guys are the same.
안녕하세요, 극세사 여러분. 패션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예지다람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어, 제가 이렇게 오늘 세사패티비에 찾아온 이유는 요새 올드머니, 발레코어 등등 패션 트렌드가 정말 다양하게 같이 공존돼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진짜 괜찮은 기본 아이템으로 얼마나 다양하게 되게 편하게 일상생활에서 입을 수 있는 스타일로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많이 많이 끝까지 봐주세요. 네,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이 밑단 셔링 팬츠인데요. 어, 이번에 발레코어 트렌드에 맞춰서 에잇세컨즈에서도 이런 바지를 기획을 딱 마침 해주셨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셔링이 잡혀있는 팬츠들은 너무 과하면 일상생활에서 막 편하게 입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근데 얘는 되게 적절하게 잘 잡혀 있어서 일단 딱 착용했을 때도 그 핏이 되게 좋았고, 그래서 이게 보시면 진짜 진짜 편하네요. 봤을 때 되게 신축성도 진짜 좋고, 이렇게 앉아도 되나? <laughs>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도 진짜 편안하고, 그리고 발레코어가 메가 트렌드로 자리하게 되면서 레이어링 해가지고 옷을 더 재밌게 많이 입을 수 있어진 것 같아요. 근데 마침 이렇게 셋업으로 안에 sleeveless랑 이 반팔 브이넥 니트랑 예쁘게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얘가 소재 자체가 두껍지 않아서 같이 입었을 때도 예쁘고 단독으로 자켓 안에 편하게 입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블록코어 스타일의 풋볼 티셔츠를 매치를 했어요. 그랬더니 룩의 무드가 딱 이렇게 또 달라지지 않나요? 과하지 않은 느낌이어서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진짜 좋을 것 같고, 핏에 따라서 느낌이 진짜 다른데 롱다리 롱팔로 만들어주는 느낌? 내년 봄에도 충분히 그러니까 계속 계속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또 화사해졌죠? 어, 아까는 하의를 메인 아이템으로 보여드렸다면 이번에는 가디건과 뷔스티에가 세트인 top을 입고 나왔어요. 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발레코어의 레이어링이 포인트인 아이템인데, 컬러 자체를 진짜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컬러는 딱 나올 때 아니면 절대 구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냥 없어요. 이 컬러가 되게 피부 톤을 훨씬 밝혀주는 느낌이라서 진짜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이 니트 컬러에는 저 생각해보면 항상 이렇게 gray bottom을 많이 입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랩 스커트 그레이 컬러를 데리고 와봤어요. 허리를 이렇게 맘대로 조절할 수가 있어서 되게 사이즈 구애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가벼운 차림에도 캐주얼하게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발레코어 트렌드에 걸맞게 또 플랫 슈즈를 소개해드리는데요. 얘는 구호 제품인데 이게 약간 배색이 신기하게 되어 있어요. 신발에 아무래도 리본이랑 이렇게 귀여운 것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디테일이 약간 좀 맨날 맨날 신기 부담스러우시다 싶으면은 이런 아이템으로 하나 하셔서 양말이나 다른 포인트로 함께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아까 그 옷이랑 똑같은 옷이거든요? 어, 근데 이 뷔스티에를 가디건 위에다가 이렇게 연출했더니 완전 다른 또 top처럼 느껴지죠? 이게 그냥 아예 이렇게 나온 제품 같아요. 그래서인지 활용할 수 있는 가짓수가 너무 무궁무진한 옷인 것 같아요. 완전 추천! 컬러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굉장히 유니크하죠? 아, 그래서 와이투케이 느낌으로 입어보려고 샌드사운드의 조거 팬츠를 함께 매치해봤어요. 아까랑 느낌이 다르게 이렇게도 연출해보기 참 좋을 것 같아요. 핏도 그렇고 이 분량도 그렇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갑자기 또 이렇게 확 클래식한 느낌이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브이넥 니트인데요. 스쿨룩, 아이비룩으로 연출을 바로 해봤는데 누구나 다 입었을 때 캐주얼하고 또 단정하게 입을 수 있는 룩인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셔츠를 이렇게 다 잠그는 것보다는 살짝 이 정도로 풀어서 turn up해가지고 연출해도 또 다르게 보일 수 있거든요. 되게 자연스럽고 뭔가 무심한 듯? 뭔가 가을 하면 딱 생각나는 느낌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플리츠 스커트랑 같이 연출을 해봤어요. 이렇게 랩 스커트랑 함께 붙어있는 느낌이어서 좀 더 색다른 것 같고, 이렇게 걸었을 때 약간 안에가 흩날리는 게 더 기본 플리츠 스커트랑은 좀 달라서 얘도 한번 입으면 계속 손에 가는 아이템이 아닐까 감히 생각해봅니다.
메가 메가 메가급 트렌드인 올드머니 룩을 표현하기에는 이 베이지 컬러만큼 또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연한 컬러의 데님 스트레이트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또 느낌이 굉장히 다르죠? 이번에는 깔끔하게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되게 클래식한 느낌으로 연출을 했어요. 이거는 너무너무 essential한 아이템이어서 좋은 소재로 가지고 계시면 뭔가 길들이면서 더 입을 수 있는 니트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베이지 컬러는 진짜 진짜 추천드려요. 이번에는 빈폴의 스테디셀러죠. 해리스 트위드 자켓으로 그런지 룩을 표현을 해봤는데요. 해리스 트위드 원단을 써가지고 진짜 따뜻한데도 가벼워요. 계속 계속 꺼내 입으실 만한 자켓이에요. 그런지룩 하면 되게 세고 좀 하드한 느낌이 있어서 안에 귀엽게 후드랑 밝은 컬러의 sleeveless를 매치를 해서 너무 막 어둡지만은 않고 좀 캐주얼하고 daily하게 입어봤거든요. 어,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스커트랑은 좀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버클 장식이 포인트인 그런지 그런지스러운 스커트를 입어봤는데요. 뭔가 발랄하게 만들어주는 듯한 느낌으로 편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올드머니 룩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느낌이 이렇게 또 색달라졌는데, 그래서 빈폴 자켓에 빈폴 부츠컷 데님이랑 같이 입어봤는데 진짜 군더더기 없이 딱 깔끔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약간 멋진 언니 같은 느낌으로 <laughs> 입어봐가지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네요. 이렇게 딱 떨어지는 부츠컷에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 그냥 일반적인 스트레이트 핏의 캐주얼한 데님에도 툭 걸쳐도 진짜 멋있을 것 같고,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그 트렌드에 맞춰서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I used to stick around, definitely not for too long. But boy, you got me hooked and made me wanna write this song. Thought all guys are the same, apparently I was wrong. Let me take you somewhere where we could be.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한 가지 아이템으로 극과 극 스타일링을 연출하는 챌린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보여드린 이 스타일링 그리고 코디 팁들 참고하셔서 essential한 아이템들 가져가시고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스타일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세사패TV 지금처럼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아낌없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Me water you my flower, I'll teach ya how to open up real nice, baby.